네, Grammar Ten 완성 1 챕터 13 여러 가지 문장의 유닛 3 How 파트 강의 영상입니다. 자, how라는 것을 이용해서 다양한 의문문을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일단 세 가지의 뜻을 지닙니다. 상태 또는 방법, 수단, 그리고 뭐 약간 정도와 같은 뜻들을 지니는데요. 일단 먼저 써놓고 그 다음 하나씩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라는 것이 비동사와 함께 의문문을 꾸리게 되면 그때는 상태를 물어보는 뜻으로 어때? 라는 뜻을 주로 갖게 됩니다. 두 번째, how가 do, does, did와 같이 일반 동사에 대신하는 형태 대표하는 동사들을 끌고 오거나 뭐 can, will, must, should와 같은 조동사로 문장을 완성하게 된다면 그때 how는 어떻게 라는 방법이나 수단을 물어보는 뜻으로 해석이 될 겁니다. 세 번째, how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와 같은 꾸며주는 의미의 단어들이 이어지게 된다면 그때는 얼마나 라는 정도를 물어보는 뜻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how is the weather 할 때는 요렇게 비동사와 함께 문장을 꾸렸죠. 그래서 날씨 어때? 이렇게 묻는 표현이 되고요. 마찬가지 how was your trip to France? 너 프랑스로 갔던 여행 어땠어? 라는 네, 감상평을 물어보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 how 다음에 how do you get to school 하는 것으로 이렇게 do, does, did와 같은 일반 동사 you가 문장을 완성하였다면 어떻게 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너 학교 가? 학교에 도착해 라는 뜻으로 방법, 학교 갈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는 거죠. 네, 그리고 밑에들은 how 다음에 어떤 형용사나 부사가 붙으면 어떤 의미를 물어보는 뜻들이 될 겁니다 라는 것에 대해 how 다음 형용사 부사가 나와 정도의 뜻을 얘기하는 다양한 표현들을 네, 나열하고 있지요. 그래서 how old라는 것은 당연히 몇 살의 정도의 어떤 나이나 연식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겠죠. How old are you? 너 몇 살이야? How old is this tree? 이 나무 얼마나 오래된 거야? 라는 거. 그럼 그거에 대해서는 I'm 뭐 숫자 years old 해서 나 몇 살이야? 또는 this tree is 뭐뭐 years old 하는 것으로 보통 이 시간의 단위들을 많이 붙여 대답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연해? 그치. 연도나 또는 해와 같은 단위들을 많이 이용해서 대답을 하시게 되겠죠. 다음, how tall are you? 또는 how tall is your brother? 하는 것으로 how tall 이용해서는 키나 높이 같은 것들을 물어볼 때 쓰겠죠. 너의 brother는 얼마나 키가 크느냐? 또는 how tall is this building? 이 빌딩은 얼마나 높으냐? 라고 물어봤을 때 뭐 he is 뭐뭐 그래서 centimeter tall 해서 사람의 키에 대해서는 centimeter tall 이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어떤 높이 단위로 들어가게 된다면 요 단위들이 조금 다양화 되실 수 있겠죠. 네.
그 다음 how often 이용해서는 얼마나 자주라고 해서 빈도, 그 행동을 얼마나 자주 하는지에 대한 걸 물어보는 의미가 완성됩니다. How often do you go shopping? 너 쇼핑 얼마나 자주 가? How often does Jacob visit you? Jacob이 너 얼마나 자주 만나러 와? 아, 같은 뜻인 건데요. 빈도를 얘기할 때에는 보통 always, 항상 아주 잦은 빈도로 얘기할 때는 저렇게 얘기하고요. 또는 never. 근데 뭐 이렇게 너무 극단적으로 가지 말고 always나 아니면 뭐 가끔씩 와, 자주 와, 즉 often 이나 자주 또는 가끔 sometimes 나 아니면 아예 안 와, never. 그래서 요 네 가지 정도의 어떤 빈도를 나타내는 표현들로 대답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정확히 그 주기를 설명해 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정확한 시간 단위를 이용해서 대답해 주기도 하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와 once a week. 한 달에 두 번 정도와 twice a month. 1년에 세 번 정도와 three times a year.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빈도에 대한 대답으로서 정확한 주기로 대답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횟수와 시간 단위를 이용하여서. 네. 그래서 a라는 것은 뭐뭐마다, 뭐뭐에 같은 주기를 얘기할 때 쓰는 표현도 되기 때문이죠. 예. 자, 그런 다음 how long 이라고 물어보시게 되면 정말 길이에 대한 뜻도 되겠지만 또는 시간의 길이, 기간에 대한 것을 물어보는 뜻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how long is the river? 이 강 얼마나 길어? 그럼 뭐 this river 또는 it is 뭐 얼마 kilometer long 이런 식으로 네, 단위 이용해 대답해 줄 수 있겠죠. 또는 how long will you stay in London? 너 얼마나 오래 있을 거야? 하면 뭐 I'll stay in London for 얼마 동안 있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대답도 가능하시죠? 그래서 how long 이거 했을 때는 뭐 당연히 몇 뭐 단위 long 이렇게 대답하겠지만 이렇게 길이, 시간의 길이, 기간을 물어봤을 때에는 보통 for, during 같은 걸 이용해서 얼마 동안 이라는 뜻으로 보통 대답을 많이 할 겁니다. 네, 그래서 for 플러스 숫자 기간으로 대략 많은 대답을 꾸리긴 하겠지요. 그래서 가장 두드러지는 대답들은 같이 알려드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쌤이 지금 알려드리는 대답하는 방식 또한 같이 메모해 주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how far 이라는 것은 얼마나 먼 해서 거리의 떨어짐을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how far is your home from here? 여기서 너희 집까지 얼마나 멀어? 라는 뜻이고 how far is it to the restaurant? 그래서 이 레스토랑까지 얼마나 멀어? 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뭐 far 이용해서 away 로 얘기를 해주든지 far를 빼고 그냥 away로 얘기를 해주든지 단위만을 이용해서 네, 그 떨어져 있다라는 것으로 그 거리 개념을 설명하실 수 있겠고요. 보통 to나 from을 이용해서 장소를 끌어오는데 to는 목적지를 끌어올 때 쓰는 것이고 from은 이 출발지를 끌어올 때 쓰는 것이라서 뭐 지금 어디서 어디까지를 설명하는 건지를 잘 구분해서 대답해 주셔야겠습니다. 그 다음 how much라는 것은 much가 셀 수 없는 많음을 얘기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보통 가격, 가치, 그 값이 얼마니? 라는 물어보는 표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how much is the ticket? 이 티켓 얼마야? How much did you pay for the car? 이 자동차 사는데 얼마 들었어? 이런 것처럼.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화폐 단위들이 주된 대답이 되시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얼마? Won. 그래서 또는 뭐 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얼마? Dollars 라는 것들의 화폐 단위들을 이용해서 대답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 how many 라는 것은 셀 수 있는 많음을 물어보는 거라서 개수, 그 수를 이제 물어보실 때 쓰는 표현이시죠. 그래서 how many, 그치, are the apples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사과 얼마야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는데 이 how many나 how much 같은 표현들은 어쨌든 이 many, much도 하나의 형용사잖아. 그래서 형용사가 보통은 얘네와 함께 다니고자, 그러니까 명사를 꾸며주고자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 명사의 앞에 함께 많이 다녀. 그래서 이 how many라는 의문사에다가 얘와 함께 놓을 수 있는 명사까지를 붙여서 즉 세 단어의 의문사로 물어보는 문장을 시작해 줄 수 있대. 그래서 의문사라고 하는 물어보는 문장의 시작이 되는 이 부분들이 꼭 한 단어나 두 단어뿐 아니라 세 단어까지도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how many 다음에는 복수 명사를 붙여서 how many bags do you have? 너 얼마나 많은 가방을 갖고 있니? 라고 정확히 물건까지의 개수를 물어볼 수 있겠고 how much butter do we need? 마찬가지 much는 셀 수 없는 거랑 놀기 때문에 단수형의 명사 이어서 얼마나 많은 버터가 너는 필요하니? 셀 수 없는 것의 그치, 양을 대략적인 양을 물어볼 때 그렇게 어떤 셀 수 없는 명사의 양을 물어보는 건지까지를 같이 의문사에 넣어서 물어볼 수도 있다고 한다. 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렇게 지금 의문사들을 좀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배우고 있는데 특히나 how 같은 경우는 다양한 의미를 지니는 만큼 이 의문사의 길이 또한 조금 늘어날 수 있다는 것까지를 마지막에 설명을 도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근데 이 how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어렵진 않겠으나 항상 의문사, 의문문 파트는 이 동사 주어 순서에 의문문을 꾸리는 요 순서, 이 어순, 요거에서 애들이 많이 틀려. 그래서 be동사는 be동사 먼저 쓰고 주어 쓰고 나머지 쓰는 것으로 의문문 꾸렸고, 일반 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은 do, does, did라는 것에 대신하는 동사 형태를 잘 넣어서 그 다음 주어 그리고 동사 원형을 이어 쓰는 방식으로 의문문을 꾸렸고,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은 조동사를 먼저 쓰고 주어 쓴 다음 동사 원형 써서 의문문을 만들었잖아. 요 동사별로 의문문을 만드는 순서를 정확히 꿰뚫고 있어야 그 앞에 붙는 다양한 의미의 의문사들까지로 완전하게 오답 없는 의문문을 이해할 수 있다고, 그지? 오답 없이 의문문을 이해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못지않게 의문문을 동사별로 어떤 어순으로 꾸리는지를 반드시 잘 checking하면서 문제 풀어주시길 바랍니다. 네.